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2025년 6월 6일 오후 4시 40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0만 3천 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파, 2파, 3파, 4파, 5파 분출파동이 나와야 정상인데 연장돼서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요 아래에 하단 지지선을 밟고 올라갈 것인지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보통 5파가 3파보다 길게 오는 게 맞습니다. 조금 더 내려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 저항 그릇으로 본다고 하면은 우리 고점에서 마지막 고점까지가 77일 걸렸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딱 59일 갔어요. 자, 여기까지가 79일입니다. 74, 75, 76, 77. 요 구간 안에 저는 상승을 할 거라고 봐요. 그럼 날짜로 치면은 준 25일이죠. 그죠? 7월 25일, 6월 25일 안에는 이제 상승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해야 이상적인 부분이다. 아래로 급격하게 빠지면요. 지금 아래로 본다고 하면 하단 추세선, 가장 강력한 추세선은 10만 불입니다. 10만 불. 뭐 숫자적인 의미도 그렇고, 그 아래로 이제 9만 6천 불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저항 그릇으로 따지면은 9만 7천 불 정도의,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가장 이상적인 건 이렇게 봉이 서면서 여기에 닿는 거죠. 닿고 여기서부터 타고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요 아래로 만약에 빠지게 된다. 아래로 빠지게 된다고 하면은 금방 치고 올라갈 거예요. 아마 8만 뭐 9만 불을 깨는 그런 모습을 살짝 보여주고 올라갈 건데, 이런 모습들이 사실 왜 필요하냐면은 우리 저를 포함해서 너, 나, 우리 모두를 털어내기 위한 그런 어떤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끝까지 홀딩 해야 된다. 지금 one-way로 하시는 분들, 현물 포함입니다. 현물 포함 레버리지 one-way 하시는 분들은 이제 상승장 전에 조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저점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 빠질지 모릅니다. 그럼 뭐 세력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양매수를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돈은 들어가 있어야 돼요. 들어가 있어야 되고 적절한 타점에서 rebalancing을 하냐 안 하냐의 문제인 거지, 우리가 저점을 잡냐 안 잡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hedging 꼭 들어가야 된다. 여기 95,000불에서 자 rebalancing 들어갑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그거는 그냥 hedging을 놓고 내가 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7대3으로 꼭 들어가라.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7대3으로 들어가시라고. 여기에서 가장 큰 승자는 5대5로 들어가신 분입니다. 지금 나스닥 볼게요. 나스닥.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부분이 나스닥인데, 나스닥 여기 지금 모이고 있죠. 볼린저 밴드가. 그죠? 자, 위든 아래로든 튈 가능성이 높다. 사실 상단에 있기 때문에 저는 상단으로 튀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전고점까지 조금 남았어요. 남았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나스닥의 눈치를 상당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많이 보고 있고, 이 비트코인이 빠지는 수준이 나스닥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지고 있죠. 3.22%. 마치 나스닥이 3.22% 빠졌을 때 지금 비트코인 한 7% 정도 빠졌는데, 마치 MSTR이 이 비트코인의 눈치를 보는 거랑 비슷해요. 비슷하고, 여기서 나스닥이 만약에 아래로 빠진다, 하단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아마 2만 불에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땐 19,000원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겠다. 2만 불이 아니라 2만 포인트죠. 그죠? 2만 포인트. 자, 그래서 나스닥의 눈치를 많이 보고 있다. 우리는 오를지 내릴지 모른다. 이제 하단 요 추세선을 닿으러 가겠죠. 제 생각에는 아래로 한 번은 더 빠져야 맞다. 이렇게 되돌림을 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유동성 지표나 M2 글로벌도 그렇고요. 금도 이렇게 그래프를 따라가죠. 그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이 맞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주 종목인 MSTR을 조금 봅시다. 자, 비트코인과 MSTR을 겹쳐놓고 봤을 때 지금 ballistic acceleration 모델로 봤을 때는 과소평가 구간이죠. 12.9%. 우리 저번에 이거 거의 한 20에서 30% 정도 봤습니다. Undervalued라는 거예요. 그래서 20, 30% 정도 이제 과소평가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싼 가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mNAV도 싸죠. 그죠? 자, MSTR 자체는 사실 지금 전저점을 깨지를 않았어요. 잘 보세요. 그만큼 여기서 이 눌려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 영역에서. 이 영역에서 눌려 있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내가 여기서 인버스 들어가신 분들, 이거 인버스 수익 좀 났겠는데 하고 들어가 보니까 웬걸 아직도 전저점을 깨지 못했다. 전저점을 깨지 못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하는가? 제가 요 큰 음봉 나왔을 때 말씀드렸죠. 여기 아래로 깨지 않으면은 저는 안 건드린다고. 똑같습니다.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려요. 이 추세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이 만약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추세 분출이 나온다고 하면은 310불 정도까지는 와야 돼요. 그래서 320불 정도는 깨져줘야 되는데 아직도 버티고 있잖아요. 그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아직 비트코인 대비해서 뭐 아직 뭐 많이 이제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빠질 생각이 없다. 하나. 그리고 또는 대중의 심리가 비트코인이 아직도 오를 거라는 그런 이 기대 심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대 심리가 있다는 거에 반영이 돼서 MSTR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고 또 오를 것 같으니까 대중의 기대 심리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MSTR 기준으로는 아직은 뭘 할 단계가 아니다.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 비트코인이 살짝만 올라주잖아요. 그러면은 이 MSTR은 위로 빵빵 튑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MSTR이 지금 이제 올라가고 싶어서 안달이에요, 사실. 그래서 왜 이렇게 안 내려가나요? 라고 이 보시면은 댓글에 이렇게 내 장대양봉 찍을 때는 뭐 다 죽었네 뭐 했네 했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에 대한 반영이 덜 할 때는 또 가만히 있어요. 쥐죽은 듯이. 이게 대중 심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댓글창을 잘 보세요. 그래서 이 댓글에 이제 조금 부정적인 댓글이 많이 달린다 그러면은 그때 사시면 됩니다. <laughs> 그때 사시면 돼요. 뭐 쓰레기 같은 주식 뭐 이런 것들 지표로 잘 삼으시면 되고요. 뭐 딱히 MSTR에서는 할 게 없어요. 우리가 기본으로 돌아가서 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아직까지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하방을 보고 있어요. 좀 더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MSTR도 요 볼린저 밴드 찍고 조금 내려와 줬으면 좋겠는데 잘 버티고 있습니다. 뭐 제 예상이 틀려서 올라가면 더 thank you고요. 아직은 뭘 정리를 한다거나 뭘 할 단계가 아니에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제 영상에 우리 뭐 댓글이나 이렇게 아래 제목에 보시면 이렇게 자료를 다 올려놨어요. 자, 우리 오늘 볼 거는요. 자, 우리 스트라이드라는 이제 우선주를 또 발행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요. 이 스트라이드는 뭐냐면요. 연 10% 고정 배당이 명시되어 있으나 실제 지급은 이사 결정에 따라서 유동적이다. 자, 상환 권리가 뭐냐면 시장에 남아있는 STRIDE 주식이 전체 발행량보다 25%보다 적게 남았을 때, 둘째, 특정 세금 관련 사건 발생했을 때, 이때 회사는 투자자에게 주당 100달러와 아직 지급되지 않은 배당금이 있으면 더해 지급해주고 STRIDE 주식을 회수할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요. 그냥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세 가지가 있어요. 우선주가. 스트라이프는요, 가장 안정적인 고위 우선주예요. 그래서 이 채권의 등급이 있단 말이에요. 이 우선주의 등급이 있어요. 그 등급에 따라서 가장 안전한 등급. 그리고 스트라이크는 중위 리스크. 중위, 자, 가장 안정적인 거면은 수익이 좀 덜하겠죠. 그죠? 중위 리스크는 뭐 수익이 조금 더 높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트라이프, 아까 가장 안정적인 고위 우선주는 가장 먼저 시장에서 상환된다라는 거죠. 스트라이크는 수익성과 안정성의 균형을 맞추는 상품이래요. 스트라이프보다는 늦게 상환이 되고요. 스트라이드는 가장 후순위에 속하는 고위험 고수익 상품으로 설계돼 있어요. 자, 이걸로 또 돈을 모을 거란 얘기입니다. 우리한테는 좋은 거예요. 왜? 주식이 희석되지 않으니까. 자, 그래서 시장이 강세일 때는요, 우리가 그냥 ATM으로 팔아버려요. 나중에 상승할 때 보시라고 했죠. 엄청 팔 겁니다. 그러고 하락장에 돌입을 해서 또 엄청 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크를 이용한 ATM 자금을 통해 비트코인을 매입을 한다. 그 다음에 시장이 약세잖아요. 그럼 우리 보통 뭘 팔아요? 전환사채를 팝니다. 그래서 스트라이드를 활용해서 희석 없이 자금을 확보한다.
자, 그래서 극단적으로 mNAV가 1 이하인 경우에 STRIDE 발행 후 자사주 매입도 고려가 된다. 그래서 아주 약세일 때도 얘는 이 마이클 세일러는 어떻게든 팔아가지고 이 비트코인을 사겠다는 거죠. 우리 질문 중에 뭐 다른 이 MSTR의 전략을 따라하는 회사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하는데 저는 전혀 걱정 안 합니다. 1등이잖아요. 1등. 1등. MSTR이 1등이에요. 다른 데 사주면요, 비트코인 또 오릅니다. 오르고 오히려 더 가치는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뭐 나 이거 이 마라 같이 뭐 나 이제 비트코인 살 거야 라고 발표한 회사에 또 혹하지 마시고, 그거는 치고 빠져야 되는 곳이에요. 거기는 이 일본에도 메타 있죠. 이 메타플래닛, 그죠? 거기도 이 차트 잘 보시면요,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거 다시 회복하려고 그러면 언제 걸릴지 몰라요. 이 mNAV라는 거는 축적되어져 온 역사를 만들어가는 MSTR에만 해당이 돼요. 그리고요, 이 차트 보시면요, 과거에 우리가 이렇게 6 찍었을 때 있었죠. 그죠? mNAV가. 자, 지금 6 찍으면 이 주식이 어마어마하게 튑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단계가 또 오냐 안 오냐를 여쭤보신다면은 한 번 더 저는 올 거라고 봐요. 이 마지막에 슈팅할 때 정말 mNAV가 몇으로 튈지 몰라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계속 예측도 많이 하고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보수적으로 봅니다. 보수적으로. 나중에 보세요. 이 가격이 얼마나 튈지. 보시면은 2024년 4분기에 이 비트코인을 정말 많이 모았어요. 잘 들어보세요. 우린 역사 속에 있는 거예요. 역사 속에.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지금 mNAV가 몇이에요? 지금 mNAV가 1.7이에요. 1.7. 대박앤세일입니다. 대박앤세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상승장에 올라오면은 요렇게 이 mNAV가 튀면서 위로 빵 쏜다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요 괴리, 이 비트코인과의 괴리가 늘어났을 때 그때 이때 이런 구간에서 좀 팔 거다라고, 그죠? 말씀을 드렸죠. 자, 요런 구간에서 요렇게 과대평가된 구간, 과대평가된 구간, 이런 구간을 체크해 가면서 해야 된다라고. 단순히 싸서 싼 게 아니라요, 여러 가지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acceleration 모델 보면서 몇 퍼센트가 과소평가가 되어 있는지, 이게 비트코인이 오른다 그래서 MSTR이 꼭 따라 올라가야 되냐? 맞아요. 맞는데 몇 배로 올라가고 얼마나 싸고 몇 배로 과대평가되어져 있는지를 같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인사이트도 공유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S&P 500 편입 가능성에 대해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S&P 500 지수 편입을 위해서는 최근 4분기 누적 순이익이 양수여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최소 97,000달러 비트코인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언제까지? 6월 30일까지. 그러면 S&P 500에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 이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죠. 그죠? 자, 그래서 6월 30일까지 우리 97,000불에 넘겨져 있고 S&P 500에 조금 편입이 되냐 안 되냐. S&P 500에 편입이 됐을 때 좋은 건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당연히 좋습니다. 당연히. 자, 지금 나스닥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대형 기술 ETF의 매수 상품이 돼요. 그리고 자금이 그냥 패시브로 들어와요. 패시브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했을 때 뭐 사람들이 던지는 걸 다 방어할 수는 없지만 쌀 때, 상대적으로 쌀 때 매수세가 엄청 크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S&P 500도 SPY, VO 등 S&P 500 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ETF에 이렇게 자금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S&P 500에 들어가면 당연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나무만 보니까 어제 오늘 내렸나 올랐나 왜 비트코인 안 따라가나 이것만 보시니까 잘 못 느끼시는 거예요. 근데 이번 연도 상승장에 본격적으로 돌입을 했을 때는 정말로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안해하지 않으시면 되고요. 또 사잖아요. 계속 이렇게 이거 6월 1일까지의 비트코인 매입 현황이에요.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엑셀하고 해가지고 사실 조금 무리를 했는지 어제 한 이틀 입원했다 왔어요. 제가 몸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닙니다. 근데 이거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은 너무 고마워요. 그러고 와서 지금 요 6월 1일까지라고 적혀 있는 거 최신이 아니라서 미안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총 매입 금액이요. 여러분들 감이 안 오시죠? 이게 뭐 75 밀리언 달러 뭐 이렇게 하는데, 자, 매입 수량이 705개예요. 지금 BTC가. 그리고 총 매입 금액은 1,030억 원입니다. 1,030억 원. 평균 매입 단가는 1,460만 원. 그 총 보유량 BTC는 580955 BTC예요. 그러니까 58만 955 BTC예요. 총 매입 금액이 55조 원입니다. 여러분들 55조 원이에요. 55조 원. 평균 보유 단가는 960만 원. 그래서 지금 이 마이클 세일러는 그 누구도 하지 않은 새로운 역사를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쓰고 있다. 이 마이클 세일러의 최종 목표는 뭐다? 비트코인으로 금융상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비트코인 은행이다. 그래서 표준화를 이뤄내고 있다. 요 정도. 우리 많이 했죠, 이제까지. 그죠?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길면 사람들이 안 보더라고요. 자, 그래서 <laughs> 요 자료도 제가 엑셀이 아니라 구글 드라이브에 링크 댓글에 꼭 보세요. 그리고 자, 그리고 질문 중에 이렇게 좀 공통된 질문이 있어서 그냥 간단히 대답만 드릴게요. 롱, 중립, 숏. 우리 이전에 제가 올렸던 rebalancing 하면서 이제 양매수 하면서 나오는 수익을 시뮬레이션을 다 돌려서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제 채널에 양매수 학습법 들어가서 꼭 보세요. 안 보시면요, 본인이 가져갈 수가 없어요. 다 팔고 7대3, 5대5, 3대7로 rebalancing 하는 건가요? 자, 이 부분 잘 들으세요. 우리는 평균 단가를 보는 게 아니에요. 총 금액이 얼마나 늘어나냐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laughs> 설명드릴게요. 자, 다 팔면요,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죠. 그죠? 그거를 미국 주식 이거 절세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거 마이너스 났을 때, 최대로 마이너스 났을 때 팔면요, 그만큼 절세가 돼요. 그죠? 미국에서는 못해요. 한국이니까 할 수 있어요. 양도세가 절세가 됩니다. 근데 내가 그냥 나 그거 팔기 귀찮아 라고 하면은 그냥 수익 난 데서 옮겨가지고 7대3, 3대7만 맞추시면 돼요. 다 팔든 안 팔든 상관없습니다. 대신 다 팔았을 때는 절세 효과와 다시 또 싸게 잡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현 시점에서 레버리지에 올인하고 13만 되면 인버스 매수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올인 안 돼요. 저는 올인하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절대. 자, 올인하는 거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아니, 제 영상을 보시고 난 후부터는 올인하시면 안 돼요. hedging 들어가세요. 여러분이든 저든 완벽하지 않습니다. 예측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돈을 넣어놓고 컴퓨터처럼 어느 시점에 내가 rebalancing 해야지가 맞지. 여러분들 진짜 이런 질문 많아요. 뭐 현물 사서 뭐 10만 불, 13만 불 내가 올라간다고, 금전님이 올라간다고 예측했으니까 거기서 조정받으면 다 팔고 살까요? 뭘 아래 내려오면 더 살까요? 여러분들 제가 신이 아니에요. 신이 아니고 그거는 단순히 예측일 뿐이지, 우리가 거기에 올라가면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라고 이제 하는 그런 예측일 뿐이지, 지금 그거 백날 고민해봐야 크게 의미가 없다고요. 왜 일어나지 않은 일을 왜 고민해요? 마치 내가 내일 모레 군대 가는데 우울할 순 있어요. 근데 뭐 이틀 남은 거 좀 즐겁게 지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매매의 접근 방법 차이부터가 틀려요. 저는 돈을 넣어놓고 언제 튈지 모르니까, 언제 아래로 박을지 모르니까 넣어놓고 그냥 어느 정도 비율 조정만 한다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질문하시는 분들은 이 개념 자체가 나는 one way로 박아놓고 저한테 질문하는 거죠. 질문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대답을 할 수 없으니까 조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아, 이 사람이 왜 이런 매매를 하지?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이제 요 드라마, 미국 드라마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투자 드라마. <laughs> 아, 제가 이 병원에 있을 때 하도 심심해서 올렸습니다. 자, 재밌죠? 보세요. 한 두 편 정도 더 남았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내리려나요? 물 타려고 하는데 언제 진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솔직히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이런 거 뭐 언제 들어가세요라고 외치는 유튜버 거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기준은 잡아드리잖아요. 그죠? 저는 아직 움직일 때가 아니라고 봐요. 그 MSTR을 하시는 분들이, 저는 지금 우리 인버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언제 타점을 잡냐에 안 잡냐의 문제지, 지금 저점을, 전 음봉 저점을 깨지도 않았어요. 언제 깰지 지금 또 프리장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깨고 요 아래로 내려와야 뭘 하든 말든 한다고요. 아직 추세가 터지지도 않았는데 뭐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습니다. 여기 재밌으면 짓는 강아지님이 이해를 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잘 적어주셔서 감사해요. 자, 상승 추세라 판단해서 레버리지 7대3 들어갔는데 기가 막히게 고점이라고, 이 고점이라서 계속 하락할 경우가 보통 인간들에게 일어나는, 그렇죠. 인간들에게 보통 일어나죠. 우리는 틀리니까. 그래서 금전님께서 계산해 주신 거에 차트에 전부 다 반대의 경우라면 자산이 어떻게 되는, 이거 참 좋은 질문인데 이게 제가 다 틀리진 않아요. 지금은 이 전고점 전이라서 우리가 예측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번 장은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전 저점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밟고 올라갔다 아래를 이렇게 좀 올라가 주면은 괜찮은데, 지금은 밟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막 그냥 완전 쌌다가 이제 조정 조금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아까 시뮬레이션 한 부분에서 역방향으로 했을 때 계산은 뭐 나중에 엑셀을 두드려 봐야 알겠지만 추세가 어느 정도 터져줘야 돼요. 내가 돈을 딸지 잃을지를 볼 수 있는데, 뭐 최악의 베팅도 한번 볼 수는 있어요. 볼 수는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 걱정하시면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우리가 볼린저 밴드랑 envelope를 본다 그랬죠. RSI 뭐 이런 거 다 결국에는 RSI도 그렇고 볼린저 밴드도 그렇고 envelope도 그렇고 다 후행성 지표 맞아요. 근데 후행성 지표가 맞는데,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그나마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볼린저 밴드랑 envelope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딱 봐도 붙고 붙고 하잖아요. 아무리 후행성 지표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요 아래 붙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서. 근데 전고점 전이라 그 누구도 모른다. 그러니까 굳이 막 여기에서 막 최악의 상황으로 이런 건 있어요. 조금 일찍 들어가서 내가 마이너스 난 구간에 두근두근 할 수는 있는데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튀면요, 다시 안으로 들어와요. 자석처럼 들어옵니다. 이제까지의 제 투자 경험에 비춰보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고 두 배 양매수 처음 진입 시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같은 날 담으면 될까요? 이거는 뭐 싹 뭐 다른 날 담으셔도 상관없는데 보통 같은 날 담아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런 거예요. 현 시점 long MSTU, MST3에 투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인버스는 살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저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자, <laughs> 인버스 사셔야 됩니다. 인버스 사는 게 아까우면요, 그러면은 레버리지에 투자하시면 안 돼요. 그냥 현물 하시고 그냥 천천히 분할 매수 하시든지 하시면 돼요. 언제 비율을 조정하는지 어떻게 타점을 잡는 거예요? 영상 보세요. 자, 게시물에다가 2배, 3배 레버리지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설정값과 envelope 설정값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 제가 영상에서 이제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볼린저 밴드를 envelope이 override 했을 때요. 이거 조금 볼린저 밴드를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감쌌을 때 지금 기준으로 그 정도 배수로 보면 되는데, 최근에 배수로 본다고 하면 envelope 21선 기준으로 10%입니다. 10%, 10%. 그리고 MSTR은 mNAV가 있잖아요. mNAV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배수가 있단 말이에요. 배수가 있기 때문에 10이 아니라 20 정도 놓고 보시면은 얼추 맞습니다. 과거를 기준으로 보세요. 대신에 볼린저 밴드가 안쪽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 정도. 그리고 MSTU도 볼까요? 여기서부터는 크게 볼 필요는 없는데 MSTU까지는 아예 차트 자체로만 보고 매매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 이게 안쪽에 들어와 있죠. envelope이 이쁘지 않은 거예요. 그럼 한 30 정도 놓으시면 됩니다. 30 정도 놓으시면은 아까 MSTR은 20 놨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이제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또는 뭐 35 놓으셔도 되고요. 저는 30 정도 놓고 봐도 크게 상관은 없겠다. 만약에 35 정도로 놓고 본다고 하면 5 정도로 놓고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네요. 자, 그래서 뭐 30 정도. 뭐 MST3도 굳이 그냥 MSTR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얼추 맞아요. 얼추 맞기 때문에 MSTR 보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댓글까지 다 읽어드렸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연휴 되시고요. 주말에 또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 뭐 할 게 없습니다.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재밌게 노세요. 노세요. 뭐 걱정하고 막 그러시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태어난 거지 스트레스 받으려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노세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고민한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갑자기 쏘고 그러지 않아요. 기다리십시오. 시간이 약입니다. 자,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요. 뭐 주말에 제가 또 영상 올릴 수 있으면은 그때 뵈어요. 자, 사랑합니다.